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왜 이렇게 외롭지? 젊을 땐 바빠서 친구 만날 시간도 없었는데, 이제는 시간도 많고 손주들도 잘 크고 있는데, 정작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친구는 어디에도 없는 것 같은 기분. 주변에 아는 사람은 많죠. 경로당 지인들, 복지관에서 보는 분들, 옛날 직장 동료들. 하지만 진짜 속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요? 밤늦게라도 전화해서 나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걱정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 내가 잘 되는 걸 진심으로 기뻐해주고 힘들 때도 묵묵히 곁을 지켜줄 그런 친구 말이에요. 왜? 나이가 들수록 진짜 친구를 사귀는 게 더 어려워지는 걸까요? 자식들은 바쁘고 옛날 친구들은 멀어지고 상처받을까봐 마음의 문을 닫고 나 혼자 괜찮아 하며 지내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곁에 평생을 함께할 진짜 친구를 만들 수 있는 여섯 가지 특급 비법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분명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희망이 샘솟을 거예요. 자, 그럼 어떤 방법들인지 화면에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기다리지 말고 먼저 연락하라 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하죠. 상대방이 먼저 연락 오겠지. 이제 와서 내가 먼저 연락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하지만 관계는 양방향입니다. 먼저 손 내미는 용기가 관계의 첫걸음이 되죠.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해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잘 지내지? 갑자기 네 생각이 나서 전화했어.
혹은 경로당에서 자주 보는 분께.
요즘 날씨가 좋은데 공원에 같이 산책 가실래요?
이렇게 가볍게 건네는 제안 하나가 얼어붙었던 관계를 녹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대 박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하셨어요. 사십 년 전 직장 동료에게 용기 내어 전화를 하셨답니다.
그때 같이 일했던 사람인데 요즘 어떻게 지내나 궁금해서.
친구분이 얼마나 반가워하셨는지 모릅니다.
나도 네 생각 많이 했는데 연락처를 잃어버려서.
지금은 한 달에 한 번씩 꼭 만나는 친구가 되셨답니다. 상대방도 사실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요.
먼저 연락하는 당신의 용기가 진짜 친구를 만드는 마법의 주문이 될 겁니다. 자, 지금 당장 한 분만 연락해 보세요. 옛날 친구든 요즘 자주 보는 분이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비법은 작은 관심과 진심을 꾸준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거창한 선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친구가 요즘 무릎이 아프다고 했던 걸 기억하고 그 무릎은 좀 나아졌어? 라고 물어봐 주는 것. 혹은 내가 좋아하던 그 떡집이 오늘 떡 한다더라 하고 지나가듯 알려주는 것. 친구 생일을 기억하고 축하 전화 한 통 거는 것. 이런 작은 관심들이 쌓여 신뢰를 만들고 당신의 진심을 보여줍니다. 육십오 세 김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친구분이 손주 돌잔치 한다고 말씀하셨대요. 김 할머니는 그날을 달력에 표시해 두셨다가 돌잔치 당일 아침에 전화를 하셨답니다.
오늘 손주 돌잔치지? 정말 축하해.
친구분이 얼마나 감동하셨는지 몰라요.
넌 이런 것도 다 기억하고 있었어. 고마워.
그 작은 관심이 두 분을 더욱 가깝게 만들었답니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한 번의 이벤트보다 지속적인 작은 진심이 훨씬 더 강력하죠. 힘든 일이 있을 때 말없이 찾아가 곁을 지켜주는 것. 좋은 일이 있을 때 내 일처럼 기뻐해주는 것. 그 꾸준함 속에서 상대방은 당신이 진짜 친구가 될 만한 사람임을 확신하게 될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 결코 쉽게 열리지 않으니 시간을 두고 정성을 보여주세요. 세 번째 비법은 진심 어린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기르는 것입니다. 모두가 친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당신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며 당신이 잘 되는 걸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진짜 친구는 이런 사람입니다. 당신이 병원 간다고 하면 같이 갈까? 하고 물어보는 사람. 당신이 손주가 대학 붙었다고 하면 자기 일처럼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 당신이 힘들 때 외면하지 않고 곁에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혹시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고 늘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거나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이나 불평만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진 않나요? 혹은 필요할 때만 당신을 찾는 사람은요? 나이 들수록 시간이 아깝습니다.
그런 관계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셔도 괜찮아요. 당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진짜 보석 같은 사람을 찾아 에너지를 쏟으세요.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이 당신의 외로움을 채우는 지름길입니다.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될 필요는 없어요. 몇 명 안 되더라도 진심이 통하는 친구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 비법. 어쩌면 가장 어려운 멀어지는 인연은 놓아주는 용기입니다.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인연들이 있습니다. 각자의 삶이 바빠지고 사는 곳도 달라지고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낄 때가 오죠. 평생 알고 지낸 친구라도 이제는 전화해도 할 말이 없고 만나도 어색하기만 하다면 억지로 붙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칠십이 세 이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사십 년 지기 친구가 있으셨는데 몇 년 전부터 만날 때마다 자식 자랑, 손주 자랑만 하시더래요. 할머니 이야기는 들어주지도 않고 만나면 기분만 상하고 돌아오셨답니다. 고민 끝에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기로 하셨대요. 그 시간에 복지관 노래교실에 등록하셨고 거기서 마음 맞는 새 친구들을 만나셨답니다. 왜 진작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하셨대요. 모든 관계를 영원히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계속 변화하니까요. 마치 강물이 흐르듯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인연들에게는 감사한 마음으로 이별을 고하세요. 그 빈자리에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닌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이 들수록 내 마음이 편한 사람과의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비법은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위로의 말보다 묵묵히 옆에 있어 주는 것이 훨씬 큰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친구가 배우자를 먼저 보내고 힘들어할 때 힘내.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같은 섣부른 위로보다 그저 옆에 앉아 함께 슬픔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육십팔 세 최할아버지는 아내를 먼저 보내고 너무 힘드셨대요. 친구분이 매일 집에 찾아오셔서 말은 별로 안 하시고 그냥 옆에 앉아 계셨답니다.
때론 같이 식사하고, 때론 산책하고, 특별한 말은 없었지만 그 친구가 옆에 있어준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됐다고 하십니다. 진정한 친구는 화려한 말 대신 진실한 침묵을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여기 있어. 넌 혼자가 아니야. 라는 메시지를 말없이 전달하는 거죠. 그 침묵 속에서 친구는 당신의 깊은 신뢰와 사랑을 느끼게 될 겁니다. 때로는 함께라는 존재 자체가 가장 강력한 위로이자 지지가 됩니다. 나이 들수록 말보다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비법은 작은 약속도 반드시 지키는 것입니다. 별거 아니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작은 약속들이 관계의 신뢰를 쌓는 가장 중요한 벽돌이 됩니다. 다음에 밥 한번 먹자라는 가벼운 말부터 병원 갈 때 전화해, 같이 갈게 와 같은 실질적인 약속까지 한 번 뱉은 말은 반드시 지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칠십오 세 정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친구분이
다음 달에 우리 손주 돌잔치인데 꼭 와줬으면 좋겠어.
하셨대요. 정할머니는 달력에 동그라미 치고 그날을 절대 잊지 않으셨답니다. 당일날 일찍 도착해서 준비도 도와주셨고 친구분이 얼마나 감동하셨는지 몰라요.
내가 정말 올 줄 몰랐어. 약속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
사소한 약속을 어기는 일이 반복되면 상대방은 당신을 신뢰할 수 없는 사람으로 여기게 됩니다. 결국 관계의 싹은 말라버리죠. 나이 들면 깜빡깜빡할 수 있으니 달력에 적어두거나 알람을 맞춰두세요. 자녀분들한테 이날 약속 있으니까 전화해줘 부탁하셔도 좋습니다. 반대로 작은 약속이라도 꾸준히 지키는 모습은 당신이 얼마나 믿을 수 있고 책임감 있는 사람인지 보여줍니다. 이 신뢰가 쌓이고 쌓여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친구라는 견고한 성을 만들게 될 겁니다. 나이 들수록 신용이 재산입니다. 약속 하나하나가 당신의 품격을 만듭니다. 자, 이제 여섯 가지 비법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비법들이 아주 특별하거나 거창한 것들은 아니죠? 하지만 우리 모두가 잊고 살았던, 어쩌면 너무 당연해서 놓쳤던 진실들일 겁니다. 나이 들면 고독해지는 과정이 아니라 진정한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고 더 깊이 있는 우정을 만들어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여섯 가지 방법을 기억하고 실천해 보세요. 먼저 손 내밀고, 진심을 보여주고, 좋은 사람을 알아보고, 때로는 놓아줄 줄도 알며, 묵묵히 곁을 지키고, 작은 약속 하나도 소중히 여기는 것. 이 모든 노력들이 모여 당신 곁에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당신의 손을 놓지 않을 진짜 친구가 생겨날 겁니다. 당신의 노년은 훨씬 더 풍요롭고 따뜻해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외로워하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어르신들 삶에 도움이 되는 좋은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여섯 가지 방법 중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방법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실천해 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과 함께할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따뜻한 우정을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